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서울에서 공사 중인, 특히 동작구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제일 잘 되고 있는데 첫 번째 상도 스타리움 자이편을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말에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 촬영을 해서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해서 다시 현장에 와서 촬영을 했습니다. 가장 큰 거는 방금 전에 봤던 그 건물 때문인데 그것 좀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고, 상도 스타리움 자이 같은 경우는 7호선 그리고 경전철 서부선이 지금 공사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더블 역세권으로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 지하철역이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7호선이거든요. 이 7호선 전철역과 단지가 붙어 있고요. 2000세대가 넘는 매머드급 대단지예요. 그래서 그런지 대형 할인마트가 이 지하층에 입점 예정에 있습니다. 한번 현장에 와보시면 알겠지만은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기 보시면은 여의도까지는 두 정거장밖에 안 돼요. 향후 서부선이 개통할 경우, 그리고 서울대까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밖에 안 됩니다. 이 드림캐슬타워, 이게 문제가 되게 심각했거든요. 여기 업무대행사가 세 번인가 바뀌었는데 마지막 업무대행사가 알박기를 해서 저 건물을 지어버렸던 거예요. 저 고층 건물을. 그래서 조합원들이 너무너무 고생을 했어요. 저 앞에서 현수막 들고 항의도 하고, 그런데도 저렇게 높게 지어버렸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펜스도 새롭게 치고 안에 보니까는 포크레인도 여러 대 있어서 이제 터파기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더라고요. 참 많이 고생을 시키네요. 이 업무대행사 잘못 선정할 경우는 이렇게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사연 없는 조합이 없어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여기 조합원들 고생 많이 하고 교대로 저 앞에서 항의를 하고, 그런데도 이 업무대행사들이었던 그 나몰라라 저렇게 건물을 높게 지어가지고 보상 다 받고, 참 나쁜 업무대행사가 너무 많아요. 제가 이루 말할 수 없는 업무대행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 상도 트윈시아, 동작 그 신대방 삼거리에 트윈시아, 지금은 거기가 동작 자이로 이제 준공이 2021년에 됐죠. 거기에 있었던 대행사가 여기 이쪽에도 이제 트윈시아로 해서 진행을 한다고 해서 한번 전에도 한번 방송했지만 그때 눈이 좀 쌓여 있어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방송을 해 드리는 겁니다. 골목골목 차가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골목이 좁아요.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다시 한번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업자들이 이 외부 가림막 공사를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요즘 거의 5m 높이로 이렇게 펜스를 설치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182-13번지 일대의 지하 5층, 지상 여기가 35층 11개 동 2002세대 어마어마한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2월 29일에 착공식을 해서 2028년 초에 입주 예정이라고 하니까는 이제 조합원님들 한숨 돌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주 시점 되면은 이 동작구에서 가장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되겠고, 제가 봤을 때는 동작구에서 이 한강변에 있는 동작구 아파트 말고는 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여기 보니까 부동산 사이트에 <laughs> 나온 내용을 보니까는 여기 업무대행사, 예전 업무대행사랑 그쪽에 따르던 조합원들이 악성 댓글을 많이 달아놓고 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조합원들이 또 항의하는 댓글이 많이 달려 있어서 제가 한번 여기를 글을 올려봤거든요. 참 보면은 저도 여러 조합에 예전에 가입을 했다라고 지금도 말씀드렸지만은 보면은 항상 이 조합 그 업무대행사들이 이 돼지머리 조합원이라고 해서 꽂아둔 조합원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많은 착한 조합원들이 고생을 많이 해요. 하지만 여기는 2019년도에 정상화를 위해서 조합장님 및 업무대행사가 교체를 해서 이렇게 그나마 좀 이렇게 빨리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상도 스타리움 자이, 상도 스타리움 지역주택조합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2028년도 입주까지 잘 버티셔서 행복한 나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